렉서스 이에스 네. 한 번쯤은 다, 아, 이 차 한번 타봐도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진짜 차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와자동차입니다. 어, 실시간 방송 때 렉서스 물어보셨던 분 계셔가지고 렉서스 출고후기 그때 찍어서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오늘 그래가지고 수요일날 어, 오토허브 옥션에서 받은 어, 이에스 삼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차량 칠 세대입니다. 네, 칠 세대 전면이고요. 이 차량은 십구 년에 십구 년 출고, 연식이 이제 십구 년이고 십구 년 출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오만 정도 됐고, 엔진룸도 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관리를 미리 해놔가지고 뭐 오일, 뭐 필터, 그리고 전반적인 소모품이 다 교체가 되어 있어서 따로 소모품은 경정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외장이나 어, 타이어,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이 조금 손볼 게 많아가지고 어, 판금을 여섯 판 정도 하고 여기 로고 교체를 했습니다. 로고 교체하고 여기 몰딩은 교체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비용이 부품값만 한 이십만 원 넘길래 그냥 여기는 그냥 놔두기로 했습니다. 여기 살짝 기스 있습니다. 네, 지금 마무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끝에가 살짝 갈라졌는데 거기 그냥 타이어집에서도 이제 휠을 보호하기 위해서 된 부분이라 접착이 된다고 해서 따로 교체를 하진 않았습니다. 자, 외형적인 부분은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삼천 어, 중반 정도의 낙찰을 받았어요. 이제 정확한 가격은 제가 히스토리를 남겨드릴 텐데, 어, 가격이 낮은 만큼 어, 복원할 부위가 조금 있었다는 점이 있습니다. 특이사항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사진으로 첨부드리겠지만 이쪽에 구멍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내장재 복원을 해가지고 지금은 티 안 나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도 해서 실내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하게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최근에 실내 클리닝 업체 교체하고 만족도는 굉장히 어, 높아져서 네, 차 받아보시면 지금까지 만족을 안 하신 분은 없으실 정도로 저희가 여러 번 마무리까지 해서 보내니까 굉장히 에, 좋은 상태로 차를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어, 칠 세대 하이브리드 이에스 같은 경우는 매물이 많진 않아요. 육 세대랑 칠 세대는 가격 차이가 좀 있는 편이라 육 세대 정도 가격으로 뭐 육 세대가 삼천이다 그러면 칠 세대 같은 경우는 거의 사천까지도 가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외형 수리할 게 좀 많아서 이제 삼천 중반에 조금 낮게 이제 낙찰을 받았는데, 이제 일반 매입하는 이제 딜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복원할 게 많으면 그만큼 수리비 감안해서 입찰가를 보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같은 경우는 이제 렉서스 이에스는 이 뒤쪽에 암레스트에 열선 시트랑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일본 차 그 특유의 그 감성이라고 할까? 센터 fascia도 조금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간헐적으로 이렇게 엔진음이 올라오죠. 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었고, 썬팅은 지금 전면 썬팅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세인트아모 루틴 삼십오 퍼센트로 어, 지금 오늘 오전에 작업을 했습니다. 미러 필름은 따로 있는데 이렇게 기본 이제 세인트아모 열차단 되는 것만 해도 사실 삼십오 퍼센트면 시야감에 전혀 방해가 없죠. 근데 십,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면 좀 많이 어두워서 추천을 드리진 않고, 주차장 갔을 때 주차하기 많이 힘들으셔가지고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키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두 개 확인해서 넣어드렸고, 기능 같은 경우는 뭐 버튼 시동 그리고 통풍 시트 이런 것들 작동 정상적으로 다 되었습니다. 핸들 상태도 양호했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기능적으로 따로 손볼 거 없어, 없이 워낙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네, 외형 수리하고, 네, 내장재 복원하고, 네, 뭐 선-, 전면 썬팅하고, 네, 그리고 덴트하고, 네, 그런 것들을 작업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어, 지금 인천 이제 계양구 쪽으로 지금 탁송을 보내야 되는데 고객님이 또 어떤 작업을 예약을 해두셨나 봐요. 그래서 빨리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고, 어, 탁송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원하시는 뭐 차량 뭐 후기나 그리고 정보들 있으시면, 어, 댓글로 요청 주시고 제가 자세히, 어, 낙찰받는 차량 안에서, 어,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차량 마무리를 할 때 되면 항상 이런 틈새들이나 그리고 안쪽에 보-, 보면 이런 것들은 업체들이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씩 닦아서 보내는데, 네, 확실히 마무리를 잘 할수록, 어, 소비자분들이 만족도는 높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드리고, 어, 렉서스 이에스, 네, 매물이 많진 않지만, 어, 의뢰 주시면, 어, 잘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